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코바늘로 팔찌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는 요술 팔찌 같아요. 가방 뜨는 그 실로 해봤는데요. 이게 원형으로도 이렇게 되고, 자, 이런 모양으로도 되고, 한 팔찌에서 음, 여러 가지 응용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게 어쩔 때는 이런 모양이 나오지면서도, 자, 봐보세요. 똑같이 일괄적으로 이렇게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똑같이 해요. 이렇게 똑같이 하고, 또 다음 날에는 음, 내가 이런 모습에서 또 다른 모양으로 해볼까요? 할 때는 같이 이렇게 몰아주세요. 몰면은 또 안경 팔찌가 돼요. 나비 안경 팔찌 됐죠? 그러면 다시 또 여기서 또 모아주세요. 안경 팔찌에서 원형 둘 굴고 레이스 풀고 묶고, 음, 아까 했죠? 묶어주고 풀고 묶어주고 풀고 묶어주고. 봐보세요. 여기 네, 이런 모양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음, 둘둘로 세 개를 넣어주고 이렇게 또 이렇게 세 개를 풀어주기도 하고, 세 개를 묶어주고 세 개를 풀어주기도 하고, 예, 시계처럼 메달을 주고, 음, 그 다음에 예, 사슬을 이렇게 주고 시계 모양처럼 모티를 여기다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때때로는 둘둘도 가도 돼요. 둘, 또 둘, 또, 네, 넌 셋, 그 다음에 셋, 이런 식으로 모양이 참 다양하게 만들어내는 장점이 있어요. 예, 세 개짜리, 때로는 아까는 안경처럼 두 개짜리, 또 때로는 하나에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원형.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세도고 이런 모양. 네, 때론 세도고 두 개 묶어주고, 네, 두 개 묶어주고 이런 모양. 때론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 하나 아니면 또 여기서 둘, 둘로 묶어주고, 때론 세 개로, 세 개로 해서 양쪽 가장자리. 네, 때론 네 개, 네 개도 좋지요. 네, 둘이 묶어주고, 네 개에서 둘이 묶어주고, 이렇게 요술처럼 자꾸 변화된 모습으로 팔찌를 찰 수가 있어요. 음. 다음에 네, 하나만 하고 싶어요. 음. 음, 다양하게 팔찌를 모양을 본인이 만들어서 찰 수가 있다는 좋은 장점이 있어요. 모양이 수시로 변하잖아요. 이렇게 한 가지만 고정돼 있으면은 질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다양하게 때론 전체를 같이 레이스처럼 음, 팔목만 하나 가운데 주면서 V, 그 다음에 또 가운데 주면서 V, 이렇게 참 다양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 또 풀어주고 또 마지막 또 풀어주고 이렇게 음. 너무 신기해요. 이게 가방 뜨는 실로 하면 이게 나왔다 들어갔다 하기가 신축성이 있어서 참 편하고 미끄럽고 좋아요. 음. 너무너무 좋아요. 신기해요. 제가 해놓고도. 음. 여기서 이 모양을 그대로 살려볼게요 할 때는 이렇게.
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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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주고 벌려주고 묶어주고 벌려주고. 예쁘지? 때로는 이렇게 고정만 돼 있잖아요. 대부분 한번 딱 하고 나면은. 그런데 팔찌들이 다양하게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자녀들에게나 손자들, 아니 손녀들, 지인들의 친구 이렇게 선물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가씨들, 초등학생들, 또 본인이 직접 음, 팔찌. 봄 되면은 이제 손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민손, 민팔목보다는 이렇게 뭐라도 할 수 있는 거 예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지 한번 제가 떠볼게요. 삼십 센티미터로 두 줄 정도. 그 다음에 뜨는 거는 이 정도 내려놓고 남겨놓고 여기서 여기를 일단 첫 출발하는 자리를 손에 이렇게 잡으세요. 딱 묶고 있으세요. 묶고 있으세요. 묶고 여기를 손 이제 뜨개질 하듯이 돌려요. 손 딱 잡고. 그래서 손을 아래로 잡고 갈게요. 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빼뜨기라고 하는데요. 단코예요. 바로 빼죠. 이렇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뜨개질 하시는 분. 자, 다시 한번요. 여기를 보면 이 사이에 꽃이 보이죠? 이 모양이 이 사이에 이 모양들이 여기서 만들어져요. 가다 보면 이 모양들이 이 모양들이 여기서 만들어져요. 이 매듭 조인트. 음.
그 모양대로 한번 해볼게요. 모으고 두 개 피고 모으고 두 개 피고 모으고 두 개 피고. 이 모양도 예뻐요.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요. 시작하는 끈은 여기다 두세요. 두고 아래에서 돌려서 위로 했죠. 사슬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사슬을 다섯 코 갈게요. 코는 기바늘은 삼 호. 자, 여기서 바로 빼요. 단코로 빼뜨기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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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반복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번까지? 링을 다 아홉 개요. 아홉 번까지. 아홉 번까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 다 했네요. 아홉 번 다 했으면 다 했잖아요. 돌려요. 돌려서 그대로 돌려요. 돌려서 다시 한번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돌려서 여기 보면 여기에 매듭 칠 거예요. 이 안에 보이죠? 거기에다가 사이에 넣어준 거예요. 이렇게 빼뜨기로. 다시 한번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사이에 있죠? 이 사이에 집어넣어줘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복. 빼뜨기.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이 사이에 넣어야 돼요. 밤색 실을. 그럼 이 매듭들이 돼요. 이렇게 예쁜 꽃매움이 돼요. 이렇게 사이에 이심이 처리가 되죠. 이렇게 사이사이에 매듭고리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면 다 되는 거예요. 이제 끝났어요. 이게 팔찌 하나가 뚝딱 만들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할 때요. 마지막 사이에다가 넣어주세요. 제일 첫 다에다가 넣어줘. 그대로 빼요. 여기서 마무리가 끝났어요. 여기서 아홉 개 다 됐으면 음, 그대로 됐죠? 됐지요? 네. 아주 깔끔히 잘 됐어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음, 몰아가는 거예요. 자, 나와지죠? 네. 모양이 다양하게 나와요.
자, 풀고 풀고 모으고 풀고 모으고 풀고 모으고 풀고 모으고 풀고 모으고. 네. 이렇게 모양도 나오고, 하나는 펴주고 가운데 중심으로, 나머지는 모아주고 모아주고 이렇게, 아니면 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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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양은 상당히 다양하게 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내요. 음. 때론 하나만 하고 전체 모아주고 이렇게. 그럼 이 표시를 마지막 해야 되잖아요. 자, 마지막은 이렇게 매듭짓기. 여기 이렇게 두 개 똑같이 모아요. 모아서 같은 실로 두 개를 이렇게 모으세요. 모아서 여기다가 아래로 끼고, 음, 이거를 이쪽으로 걸려요. 걸려서 이 친구 요리 내려오게 해주세요. 밑으로. 음. 다시 해볼까요? 자, 하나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했어요. 자, 했으면 이렇게 둥글게 하고 위로 올려놓고 아래로 내려서 뒤로 빠져나와 빠져나와서 오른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자, 오른쪽 했으면 왼쪽 둥글게 해서 위로 올려놓고 아래로 내려서 뒤로 해서 이거 왼쪽으로 빼주기.
이렇게. 이번에는 오른쪽 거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또 여기 위에 올려서 그 다음에 뒤로 빼서 오른쪽으로 빠져나오기 셋. 이번에는 왼쪽 거 돌려서 위에 놓고 오른쪽 실 그대로 오른쪽에 놓고 뒤로 빼죠. 뒤로 돌려서 왼쪽으로 빠져나오기. 이렇게 다 했으면 그래서 가위로 잘라요. 그리고 못 빠져나가게 라이터로 이렇게 접착 테이프, 접착 본드 그런 거로 해도 돼요. 접착 테이프, 강본, 강본드 이렇게 하면은 아주 단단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같은 모양을 띄고 있죠. 그래서 넣었다 조였다 풀었다, 팔 사이즈에 맞춰서. 그래서 올렸다 풀었다 했죠. 자, 그럼 여기는 마무리를 못 빠져나가게 음, 한번 돌려주면 돼요. 적당하게 자기가 못 빠져나가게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도 음, 음, 이 정도로. 그리고 나서 잘라요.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하면은 아주 단단해. 그래서 예쁜 팔찌가 이렇게 내 멋대로, 음, 내 멋대로 얼마든지 모양을 해줄 수가 있어요. 내 멋대로 모양을 만들기. 음, 이렇게.
여러분들도 기회가 주어지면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음. 너무 예뻐요. 사랑스럽고 귀여워요. 감사해요.